안녕하세요, 드렁큰베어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여름 복날의 주인공 닭, 그리고 그 닭을 구워내는 곳 장독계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맛있게 준비해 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다 안심, 염통 근이, 가운데 목살입니다. 옥수수 커리는 드시다 부족하면 또 말씀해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거 허벅지살 양념 소금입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저, 우리가 굽는 거 아니죠?
아, 저희가 직접
예.
요거 허벅지살 양념 소금이고요. 요거는 또띠아랑 쌈무랑 스푼이 들어있는 갈릭 소스, 요 세 개 같이 싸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허벅지살이랑 목살이라 했나요?
또 철 건망증에 처 시달려 그렇게 해서.
어, 요거 허벅지살 양념 소금입니다.
아, 허벅지살 양념소금. 진짜 맛있겠다. 꽈리 고추 이거 좋아하나 봐요?
난 고추를 좋아한다 봐. 맛있어 보인다.
그래요? 꽈리 고추 한번 먹어볼까?
고기 사이즈나 익힘 정도 괜찮으신가요?
어, 너무 맛있어요. 한잔 네. 뼈를 제거한 날개. 요거 사 먹는 거를, 요거 사 먹는 거를, 예, 또띠아. 이거 원래 또띠아 아니에요, 이름이? 소금을 찍었어.
아니, 그렇게 사 먹나?
예.
일단 싸 먹는데.
싸! 제가 방금 뭐라 했나요? 요거 사 먹는 거를, 어? 저 싸먹는다 하지 않았나요? 저 싸먹는다 하지 않았나요? 싸먹는다고.
그러면 안 돼. 젊은 놈이 벌써부터 철 건망증에 처 시달려 그렇게 해서.
사 먹는다고.
아, 그래요? 자, 요걸 딱 보여주고, 어, 요렇게, 요렇게 싸, 싸먹는 겁니다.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laughs>
I like to eat, eat.
꽈리고추도 맛있다. 음, 싸먹는 것도 그렇지만 그냥 먹고 싶다. 열한 시 사 분, 오십육 분 남았습니다. 근데, 와, 이게 또 우리만 전세가 됐다. 우리만 전세가 됐어.
음, 레몬 좀, 레몬 좀.
아, 레몬이요.
おいしくなれ、萌え。
예.
구운데도 너무 맛있어.
I like to eat, eat.
음! 치킨이 아니고 구워주니까 완전 다르다. 역시 똑같은 요리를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 제가 봤을 때.
그럼 또 누구랑 먹냐도 다르지.
예. 아, 형님이랑 먹어서.
별로 맛없어요, 솔직히. <laughs>
아, 카메라 끌게요. <laughs>
농담.
그래서 반판을 시, 시키면 안 되는 거죠. 두 명이라면.
사장님 싫어하는
농담.
<laughs> 한 판을 시켜야 되는 한 판.
사장님 제일 싫어하는 게
한 판 시키고 맛있는 거 또 시키고.
더 시키고.
<laughs> 근데 이거는 양이 제일 많네. 이게 닭구이 중에서 이게 뭐죠? 대, 이게 뭐죠?
허벅지.
허벅지살이 제일 양이 많아. 장비를 들고 다닐 만한 아직 그게 아니잖아요. 편하시죠?
장비만 들고 다녀야 되나? 유비는 안 돼. 유비는 안 돼.
아, 미치겠다.
이거 어디서 나온 거예요? <laughs> 이런, 이런 거 어디서 배우냐고요?
이 뭔 개소리야!
제가 어느 책에서 나온?
삶의 지혜라고나 할까?
왜 이러는 걸까요? 확실히 레몬 넣으니까 상큼하고 맛이, 맛이 먹다가 또 다른 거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이더라.
약간 외국에 온 느낌 안 드나?
<laughs> 이게 청국장인데 저분이 서비스로 주셨어. 사장님이세요? 아, 매니저. 어. 어, 근데 청국장 꼭 먹어봐야 된대요. 이 집에서는. 제가 그 후기 봤거든요.
어, 어,
청국장의 맛은 구수합니까? 당연히 구수하겠지.
구수하고
국물이 끝내줘요.
칼로 썬 사람의 손길을 느끼는.
와, 요게 안심인데 레몬 뿌려 먹으면 맛있대요.
어,
형님 연기자에 또 되겠어요.
어, 어, 면 보니까 마음이 안심된다.
어,
그러니까 마음이 안심된다.
퇴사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재개그 때문입니다.
어, 형님 연기자다 역시. <laughs>
납작한 건 똥집입니다. 납작한 건 똥집입니다. 나머지는 목살이고,
이건 옥살, 옥살 영.
목살.
아니, 똥집이에요, 영통.
응, 두 가지야. 이게 염통, 이건 똥집.
예?
아, 똥집이 있어요? 이게 똥집이야.
그러면 안 돼.
납작한 건 똥집입니다.
젊은 놈이 벌써부터 처 건망증에 처 시달리고 그렇게 해서.
아, 이게 똥집.
어, 사근사근한 맛이 나죠.
아, 똥집이 있네. 아, 사근사근한 맛. 음. 음, 맞네.
다 일어서봐, 다 일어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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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봐.
음, 똥집이네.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똥집, 뭐, 똥집.
너는 안 되겠어. 넌, 에이, 넌 그냥 좀 맞아야 돼.
똥집 말고
목살, 목, 얘는 목살이다. 아, 염통, 염통.
나 염, 염통 먹고 싶어요. 염통. 봐봐. 염통입니다. 염통. 음. 아, 이게 진짜 염통인가? 염통이 의미가 다른데? 내가 지금까지 캠핑장에서 먹었던 거랑.
염통이야. 여기 염통 맞아.
염통이 엄청 통통하고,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그 염통 있잖아요. 반으로 잘라진 염통. 반으로 잘라진 염통이 아니라 통째로 된 염통이에요.
미국산 염- 염통이다. 미국산 염통이다.
그러면 안 돼.
이게 설마 미국에서 썼겠어요. 와, 통째로 된 염통. 우리가 꼬치를 먹었던 건 다 이게 반쪽으로 잘라진 염통이었네. 알고 보니까.
음.
음.
공기밥 다 떨어졌어. 일단 가게복도 좀 맛있게 햇반 빨리.
아, 예. 어, 이십밖에 안 남았다.
어, 십칠 분 남은 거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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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빨리, 빨리 먹어야 돼, 또. 청국장은 밥이 있어야 된다. 우. 아, 네. 어, 우리 이 차 갈 필요가 없는 <laughs> 그런 상황이야. 거의, 거의 풀로 먹고 있어, 풀.
I like to eat, eat.
<laughs> 우와. 지금 시각 열한 시 오십칠 분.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오.
오늘 좋은 분과 맛있는 안주 선택에 가격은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개인적으로 고기 중에 닭을 가장 좋아하지만 숯불에 구워서 부위별로 차례차례 나와서 더욱 맛있어서 다시 오고 싶은 곳, 닭구이 전문점 장독계였습니다.
예.
네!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